집에 있을 때 더 행복한 사람 특징 열 가지. 일. 자신만의 공간을 소중히 여기고 꾸미는 것을 즐깁니다. 집은 단순한 거주 공간이 아닌 자신의 정체성을 표현하는 캔버스라고 생각합니다. 좋아하는 색감과 스타일로 공간을 꾸미는 것에서 큰 기쁨을 얻으며 계절마다 다른 분위기를 연출하기 위해 소품을 바꾸는 것을 즐깁니다. 작은 화분부터 시작해서 실내 정원을 가꾸거나 좋아하는 작가의 그림이나 사진으로 갤러리 월을 만드는 등 지속적으로 공간을 발전시킵니다. 특히 채광이 좋은 창가에 식물을 두거나 아늑한 독서 공간을 만드는 등 자신만의 특별한 공간을 만드는 데 투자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얻는 성취감과 만족감이 집에 대한 애착을 더욱 강하게 만듭니다. 이. 혼자만의 시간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입니다. 홀로 있는 시간을 외롭거나 부정적으로 여기지 않고 오히려 자기 성찰과 성장의 기회로 활용합니다. 이 시간 동안 평소 읽고 싶었던 책을 읽거나 새로운 언어를 배우거나 악기 연주를 연습하는 등 자기 개발에 집중합니다. 또한 명상이나 일기 쓰기를 통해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집니다. 혼자만의 시간은 사회적 압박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아를 찾고 자신의 꿈과 목표를 정립하는 소중한 기회가 됩니다. 이러한 시간을 통해 자아 존중감이 높아지고 더 나은 삶의 방향을 설정할 수 있게 됩니다. 삼. 집에서 할 수 있는 생산적인 활동을 찾아냅니다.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항상 의미 있는 활동을 찾아 실천합니다. 요리나 베이킹을 통해 건강한 식습관을 만들고 새로운 레시피에 도전하면서 성취감을 얻습니다. 온라인 강의 플랫폼을 활용해 관심 있는 분야의 지식을 쌓거나 전문성을 키우는 데 시간을 투자합니다. 홈트레이닝을 통해 규칙적인 운동 습관을 만들고 체력 관리에도 소홀히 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단순한 취미를 넘어서 자기 발전의 기회가 되며 때로는 부수입을 창출하는 수단이 되기도 합니다. 사. 디지털 기기를 통한 소통에 능숙합니다. 물리적 거리에 구애받지 않고 다양한 플랫폼을 활용해 의미 있는 관계를 유지합니다. 화상통화로 먼 곳의 가족이나 친구들과 일상을 공유하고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교류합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자신의 일상을 공유하고 타인의 삶에 공감하며 온라인상에서도 깊이 있는 대화와 관계 형성이 가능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또한 디지털 툴을 활용해 원격으로 협업하거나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데도 익숙합니다. 오. 규칙적인 생활 패턴을 만들어 지킵니다. 집에 머무는 시간이 많더라도 생활의 질서를 유지하는 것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기상하고 규칙적으로 식사하며 업무와 휴식 시간을 명확히 구분합니다. 주간 계획을 세우고 이를 실천하면서 목표 지향적인 생활을 합니다. 이러한 규칙적인 생활은 정신적 안정감을 주고 일상의 효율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주말에도 평일과 크게 다르지 않은 생활 리듬을 유지하려 노력합니다. 육. 집안에서의 작은 행복을 발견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일상의 작은 순간들에서 행복을 찾는 데 능숙합니다. 아침에 창문으로 들어오는 따뜻한 햇살, 새로 산 커피 머신으로 내린 첫 커피의 향, 깨끗이 정돈된 방을 바라보는 순간의 만족감 등 소소한 기쁨을 크게 느낍니다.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청소를 하거나 창밖의 날씨 변화를 관찰하는 것도 즐거움의 원천이 됩니다. 이러한 마인드는 일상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고 행복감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칠. 집을 안전하고 편안한 휴식처로 인식합니다. 집은 외부 세계의 스트레스와 압박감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신으로 돌아올 수 있는 안식처입니다. 하루의 피로를 풀고 재충전할 수 있는 최적의 공간으로 여기며 이를 위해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신경 씁니다. 아로마 디퓨저로 좋아하는 향기를 채우거나 조명의 밝기를 조절해 편안한 분위기를 만듭니다. 또한 집이라는 공간이 주는 심리적 안정감을 통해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찾고 내면의 평화를 얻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팔. 집안일을 일상의 즐거운 활동으로 받아들입니다. 청소, 빨래, 설거지 등의 집안일을 단순한 노동이 아닌 삶의 일부이자 명상의 시간으로 여깁니다. 정리정돈을 통해 물리적 공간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정돈되는 것을 경험하며 이 과정에서 오는 성취감을 즐깁니다. 특히 시즌 클리닝이나 대대적인 공간 재배치를 통해 변화를 주는 것을 좋아하며 이를 통해 새로운 시작의 기회로 삼습니다. 집안일을 하면서 팟캐스트나 오디오북을 듣는 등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방법도 알고 있습니다. 구. 자기관리에 시간을 투자합니다. 집에 있는 시간을 자신을 가꾸고 돌보는 데 적극적으로 활용합니다. 규칙적인 스킨케어 루틴을 만들어 관리하고 집에서 할 수 있는 요가나 필라테스로 몸과 마음의 건강을 챙깁니다. 건강한 식단 관리에도 신경 쓰며 충분한 수면과 휴식을 통해 컨디션을 최상으로 유지하려 노력합니다. 또한 정기적으로 명상이나 긍정적 자기 암시를 통해 정신 건강도 관리합니다. 이러한 자기관리는 자신감 향상과 삶의 질 개선으로 이어집니다. 십. 디지털 디톡스의 중요성을 이해합니다. 현대사회에서 디지털 기기의 필요성을 인정하면서도 때로는 의도적으로 디지털 기기를 멀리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이 시간에는 종이책 읽기, 악기 연주, 드로잉, 뜨개질 등 아날로그적 취미 활동에 집중합니다. 디지털 기기의 과다 사용이 정신 건강과 수면의 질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을 알고 있기에 매일 일정 시간은 디지털 기기 없이 보내려고 노력합니다. 이를 통해 더 깊은 사고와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으며 진정한 휴식을 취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이러한 특징들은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하나하나가 집에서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현대사회에서 집은 단순한 거주 공간을 넘어 일과 휴식, 자기개발과 소통이 모두 이루어지는 복합적인 공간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위의 특징들을 잘 실천하는 사람들은 집이라는 공간에서 더 큰 행복과 만족감을 느끼며 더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